시작.
안녕하세요. 저는 화주입니다. 저는 오늘 브롤스타즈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살리로 나와있죠. 오늘은 이렇게 캐리어가 별로 없는데 이만큼이나 없어요. 그러니까 이만큼 캐리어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엔지로 하겠습니다. 엔지로 이거 있거든요. 보스로 해볼게요. 보스.
그거 어려울 건데.
아니야, 저 언제 보스로, 엔지로 보스 이겼어요.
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보스 한 명이에요. 네, 예. 저 스타파워 있거든요. 오케이, 오케이, 얘가 보스예요. 킹. 제가 아, 여기 보이게 해야지.
네, 보이고 있습니다.
네네네. 죽었어요. 아, 진짜. 아, 죽으면 안 돼, 브로.
기다리면 다시 살아나나요?
네. 살아나긴 하는데, 저희가 부럭이 없으면요, 죽어요, 우리.
네. 맞아요. 이거 어려운 판이에요. 쉬운 판은 다 깨가지고 어려운 판 남은 거예요.
네, 맞아요. 저 나왔어요, 나왔어요. 제 스타파워.
MG는 멀리 떨어져서 쏴야지. 그러면 죽어. 가까이 가면. 좀 더 가까이. 그 정도에서 계속 쏴야지. 뒤로 피해, 피해. 못하네요.
아니에요. 저래.
엄청 엄청 못하는데요?
아니야. 아, 네. 또 부럭입니다. 스타파워 점프. 저 이제 나왔군요. 콜트는 안 나왔네요.
멀리서 쏴야 된다니까? 가까이 가면 죽어. 가까이서 쏴면 MG는 약해. 멀리서 쏴야지 강해. 쏴! 그래, 그 정도 거리. 거기서 가까이 가지마. 옳지.
하, 진짜 어렵군요.
봐, 어렵다니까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아니요. 한 명이 더 했어요.
지후의 패배예요.
아니요. 한 명이 더 했는데요.